안녕하세요 여러분. 눈화장에 올인하는 여자 채루비입니다. 오늘은 여름 라이너로 좋은 올영추천템 지베르니 밀착 브러쉬 라이너 소개해보려 해요. 올리브영 아이라이너 중 하나 지베르니. 이미 뷰티장인 씬님의 픽을 받은 귀하신 몸인데요. 타입은 두 가지, 초보자도 쉽게 그릴 수 있는 밀착 펜 라이너, 섬세한 라인 표현이 가능한 브러쉬 라이너 두 가지 중 디테일하게 라인을 뺄 수 있는 브러쉬 라이너를 사용해봤어요. 컬러는 블랙 브라운을 선택했고요. 블랙 라이너는 부담스럽고 브라운 라이너는 밍숭생숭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중간 색감입니다. 땀과 유분에 강한 아이라이너 붓펜이지만 신기하게 미온수에는 깔끔하게 지워지는 게 장점. 지베르니 아이라이너로 제가 어떻게 눈화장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영상 배속 조절 하나도 하지 않고 그대로 여과 없이 보여드려요. 속눈썹에 최대한 밀착하여 눈 앞머리에서 중간, 그리고 눈꼬리까지 옮겨가는 게 순식간이에요. 이때 한 번에 라인을 완성하는 것보다는 짧게 짧게 쉬어주면 더 쉽게 그릴 수 있었어요. 라인은 원하는 만큼 빼주고 리퀴드 브러쉬 라이너로 라인 그리기 일 분도 안 걸렸어요. 브러쉬가 워낙 괜찮아서 라인 그리기 진짜 쉬웠거든요. 컬러가 너무 브라운도 아니고 잿빛 블랙도 아니라 자연스러워 좋았고요. 야외 활동이 많은 여름, 지속력이 좋은 여름 라이너로 미온수에 깔끔하게 지워져 리무버 필요 없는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지베르니 밀착 브러쉬 라이너 추천드려요. 지베르니 아이라이너는 올리브영에서 만나실 수 있답니다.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이야기로 여러분을 뵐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